안녕하십니까, 헬로 트레킹의 정우.
현아입니다.
아, 지금 저희는 대남문에 있고요. 어, 옷이 바뀌었죠? 저희가 그때는 왔을 때 폭염주의보로 이제 삼십칠 도, 삼십팔 도까지 올라가서 저희가 이쪽 대남문에서 하산을 했고요. 오늘은 다시 대남문부터 이어가지고, 어, 나머지 성문을 다, 어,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 문이 어디죠?
다음 문은 대성문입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여기서 대성문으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남문에서 대성문으로는 가는 길이 두 가지가 있는데, 공사하는 곳을 따라서 울타리로 쭉 따라서 같이 가셔도 되고, 아니면 공사장에서 조금 내려오면 이렇게 표지판이 되어 있는데 이 표지판을 따라서 대성문으로 내려가도 됩니다. 시간은 한 십오 분 정도 걸릴 걸로 예상됩니다. 자, 드디어 대성문에 도착했습니다.
하는 거, 응, 엄청 가까운 것 같아.
대남문에서는 한 삼백 미터 정도고 한 십오 분이라고 써 있었거든. 안내, 안내표에는 십 분 안 걸린 것 같아.
응, 거의 안 걸린 것 같은데? 응.
어, 되게 이게 예쁘다. 예쁘고 종주를 하면서 처음으로 보는 문 아니야? 제대로 보는 거는?
그치, 공사가 안 하는.
어. 이제 대성문에서 보국문까지 올라갈 예정이고요. 아, 한 육백 미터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어, 보국문도 금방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성곽을 좀 따라가는 것 같은데?
음.
성곽길을.
그러네. 성곽길을 따라 가면 되겠다. 보국문이다. <laughs>
보국 맞네.
앞문처럼 생겼는데, 앞문? 아, 도착.
보국문이다.
자, 저희는 이제 대동문으로 가서 점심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동문은 여기서 육백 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약, 네. 봐봐. <laughs> 저 미쳤어. <laughs> 미쳤다, 저거. 방금 그 높은 경사도 옆쪽을 보니까 성곽길이 와보니 이렇게 조금 경사가 완만한 곳이 있어서 완만하나? <laughs> 완만, 살짝 완만해서 어, 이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경사가 좀 있어. 으쌰. 경사를 좀 올라오고 나면 평지야. 길에 이렇게 예쁜 길도 있어. 숲길 같아. 진짜 예쁘다. 헉, 뭐야, 여기 평평한데? 대동문인가? 예쁜 길 끝나고 나니까 대동문이 맞나봐.
어?
그치? 헉, 대박. 이거 진짜 넓다.
그런 것 같은데? 여기 대동문인가?
사람들이 대동문 근처에서 식사 많이 한다고 했잖아.
음.
딱 먹을 데가 많다, 먹을 자리가 많다고.
넓어서 그런가?
어, 맞네, 맞네, 맞네.
아, 저기다.
대동문 발견. 여기 진짜 무슨 공원 같아, 공원.
그러네.
대동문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희소식. 오늘은 view가 안 보이네. 나무가 너무 많다.
어, 대동문 위에서는 따로 view는 보이진 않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맛있게 돈가스 점심을 먹고 이제 용암문으로 갑니다. 용암문은 여기서 한 일 점 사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소요 시간은 오십 분 정도 예상됩니다. 저 뭐야?
저거?
어, 저 문인가?
아니야, 아니야. 저거 동장대.
동장대가 뭐야?
몰라.
<laughs> 저 가야, 보러 가야 돼?
오면은 꼭 가야 된대. 어, 가자.
오르막인데?
가자.
알았어. 동장대는 아, 장군의 지휘소래. 동장대 외에 남장대, 북장대가 있었는데 지금은 동장대밖에 없대. 이거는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복원한 거래. 자, 그럼 저희는 장군님이 지휘하던 동장대를 지나서 용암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길이 특이하다.
음.
짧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기네. 예쁜 통나무길.
이거 만드는 사람 힘들었겠다, 그지?
엄청 힘들었지? 응, 좋아.
오솔길 같지 않아?
응.
편안하다, 그지?
응.
용암문 이백 미터.
어? 별로 안 남았네?
어. 백운대 일 점 칠 킬로미터. 근데 용암문까지 원래 오십 분 걸린다고 했는데?
그래?
어. 일 점 사오 킬로미터고 오십 분이라고 했는데 생각 빨리 왔지?
근데 거의 뭐 평지여가지고
아.
그렇게 힘들진 않은데 지금.
그지? 거의 평지였어. 아, 다 왔다, 용암문. 아, 저희는 이제 용암문에서 백운봉 암문까지 가겠습니다.
대략 백운대까지가 일 점 육 킬로미터니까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예상이 됩니다.
음.
한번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경사가 어, 높아지기 때문에 한번 열심히 한번 가보고 영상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도가, 어. 여기 계단 나왔어.
그러네. 계단이 근데 그렇게 길진 않은 것 같은데?
어.
뜨아 뜨거, 아 뜨아 뜨거.
오! 뷰 좋은데?
아니, 더 가야 될 것 같아.
백운봉 암문 가는 길에 지금 예쁜 돌계단길을 가고 있습니다. 노적봉이고, 어, 해발 칠백십육, 백운대까지는 구백 미터?
노적봉이야?
저희는 이제
아니, 가면서 얘기해. 가면서 얘기해.
이번 종주에서 가장 높은 백운봉 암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뭐야? 계단길로 돼 있어.
어, 예쁜데?
오.
근데 계단이 가파르지가 않아. 어.
근데 굉장히 길다.
아, 그래? <laughs>
그러지 않아? 끝이 안 보이는데? 어, 시원하다. 시원해.
전망도 좋아. 아, 제가 노적봉 맞네.
오, 여기 진짜 멋있다.
어. 저 노적봉.
아니, 아까는 예쁜 돌계단이었는데 지금은 좀 우악스러운 돌계단이다. 돌계단도 아니야. 돌이야, 돌. 여기 바위가 너무 미끄러워. 여기 올라갈 때 바위가 너무 많아가지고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등산화를 신어도 근데 좀 미끄럽네요. 어, 진짜 절경 대박이다, 대박. 서울에서 이런 산 처음 봐.
백운대 쪽으로.
백운대 사백 미터.
여기 올라가면 끝나. 백운 봉암문은 여기 위야.
아, 계단이 높아. <laughs>
다 왔어, 다 왔어. 조금만 가면 돼. 할 수 있다.
보여. <laughs> 할 수 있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진짜 감격이다.
음.
백운봉 암문 도착. 도착.
저희는 이제 약수암을 통해서 북문으로 갈 계획입니다.
백운봉 암문으로 올라갔던 길로 다시 내려갔다가 오른쪽으로 간다고 합니다.
암문.
백운봉 암문에서 진짜 미친 듯한 경사를 부지런히 내려오고 도가니 킬링 타임을 하고 <laughs> 약수암을 지나서 이제 약수암 하단이네.
도가니 킬링 타임. 여기가 약수암 하단이네.
대동사까지가 오백 미터. 오케이.
저희는 그러면 두 번째 목적지 대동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또 도가니 킬링 타임인데? <laughs>
대동사 올라가는 길이 보이면 저쪽으로 올라가지 마시고 계속 직진으로 하산을 하시면 됩니다. 대동사를 봤다는 건 어느 정도 많이 왔다는 거예요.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넓적바위가 있고 여기로 계곡이 흐르고 있어요. 아, 물소리만 들어도 너무 시원한데 여기서 손수건으로 얼굴을 좀 닦는다든지 손발을 씻으면 굉장히 시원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있다. 성, 상운사.
있어?
어, 상운사로 가는 거, 오른쪽.
원효봉도 있다.
어.
오케이. 어, 여기 써있네. 북문, 상운사, 원효봉. 여기 써있어.
응.
저희는 이제 상운사 북문 방면으로 가겠습니다.
상운사.
여기서 북문까지는 약 사백 미터 정도 되는데 오르막길이어가지고 조금 힘들 것 같아요. 하지만 부지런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북문으로 올라가는 중에 첫 번째 표지판이 보여서 몇 킬로가 남았는지 보겠습니다.
쉼터다.
애란 쉼터. 음, 이제 북문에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아, 다 왔다. 북문이다. 북문은 하늘이 뚫려있네.
저는 이제 북문에서 원효봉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북문 방향에서 반드시 왼쪽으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화이팅.
어, 힘들어.
원효봉에 거의 다 왔습니다.
원효봉은 전경이 굉장히 예쁘다고 해서 올라가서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음. 네 시 반 됐죠?
네 시, 한 네 시 이십 분?
<gasps> 오! 오, 좋다. 진짜 달라.
응, 봉, 봉이름.
<gasps> 여기 진짜 멋있는데?
어, 진짜 멋있다, 여기.
와, 대박이다, 진짜. 아니, 원효봉만 보러 오다 들...
와, 씨, 미쳤다, 여기.
<gasps> 대박. 이거 백운대보다 여기도 멋있다.
어, 여기 최고다, 진짜.
그지? 서울 최고뷰인데?
어.
대박이다, 여기 진짜. 여기 사진 찍자, 우리.
그래.
서울에서 본 view 중에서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정말. 저희는 서울에서 볼 수 있는 최고의 view인
원효봉에서 전경을 보고 시구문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그쪽까지는 대략 한 사십 분 정도가 걸린다고 하는데 이제는 하산만 남았습니다.
음, 하산만 남았다.
화이팅!
화이팅!
고고띵!
<laughs> 가파르게 내려오다 보면 원효암이 있어요. 근데 이 원효암에서 보이는 전망이 엄청 멋있네요. 어. 열심히 원효봉에서 내려왔고 트랭글이 지금 인증장소에 도착했다고 하는데 그것이 시구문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맞는 것 같아, 시구문. 어. 서암문, 시구문. 저희는 무사히 시구문에 도착을 했고 이제 마지막인
수문터가 남았습니다. 우선은 이제 다 내려왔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가지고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은 내시 묘역길 구간이 나오는데
탐방지원센터로 이제 팔백 미터가 남았습니다.
아! 저희는 이제 수문에 가야 합니다. 수문은
계단으로 나와서 오른쪽 문으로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
그 탐방지원센터에서 한 오 분 정도 걸으면 이제 드디어 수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저희,
저의 십육 성문 종주가 아직 끝나진 않았어요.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로 나가야 됩니다. 거기까지 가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드디어 십육 성문 종주를 완주했습니다.
지금은 북한산성 입구에 도착했고요. 원래는 이제 북한산성 방문자 센터를 가서 이제 인증을 하고 저희가 사은품을 받아야 되는데, 하절기에는 어, 다섯 시에 문을 닫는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저희가 인증을 못할 것 같고, 다음 주말이나 와서 인증하고 사은품까지 받아서 그거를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서는 어, 방문자 센터가 어, 네파 건물 이 층에 있는데 저희가 거기까지만 좀 설명을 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북한산성 방문자 센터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